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. 진주의 한 오리농장에서 발생한 조류인플루엔자가 고병원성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는 이번 겨울에 확인된 경남의 첫 농가 확진 사례입니다. 경상남도는 조류인플루엔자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해 발생 지역을 중심으로 차단 방역 조치를 강화했습니다. 6.25 전쟁 당시 군이 민간인을 살해한 거창 사건에 장기 소멸시효를 적용할 수 없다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. 대법원 일부는 거창 사건으로 숨진 어머니와 아들의 유족이 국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한 원심을 깨고 부산지법에 사건을 돌려보냈습니다. 재판부는 원심이 위헌 결정에 따라 효력이 없게 된 장기 소멸시효 규정을 적용한 잘못이 있다고 봤습니다. 지리산 국립공원 경남사무소가 산불 예방과 산림자원 보호를 위해 통제했던 정규 탐방로를 모레부터 모두 개방합니다. 개방되는 탐방로는 종주능선인 노고단에서 장터목, 치밭목에서 천왕봉, 불일폭포에서 삼신봉까지 등 26개 구간입니다. 지리산 국립공원 경남사무소는 산행 때 입산 시간을 지키고 방한용품 준비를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법무부가 내년 상반기 전국 124개 자치단체에 외국인 계절노동자 2만 6천여 명을 배정하기로 했습니다. 이 가운데 거창과 하동, 밀양 등 경남의 15개 자치단체에는 외국인 계절노동자 1,800여 명이 배정됐습니다. 법무부는 가리비 종패 투입 시기와 출하기를 고려해 고성군의 소규모 양식사업장도 외국인 계절노동자를 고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.